안녕하세요. 아이린님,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네, 이렇게 좀 기분 좋게 목요일을 시작하고, 요즘에 날씨가 좀 많이 선선해지다 보니까 목이 상태가 좀 그런데 음, 목 관리를 좀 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도 여유 있게 책을 읽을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한 것 같아요. 자, 마음속 버릇을 고치면 모든 것이 잘 풀린다. 네, 이 부분은 읽은 부분이었네요. 오케이, 여기까지 읽었고, 자, 마음속 나쁜 버릇은 노력으로 고칠 수 있다. 저는 어느 정도 고쳤거든요. 지금도 고쳐나가는 중인데, 예전에 뭔가, 어, 즉각적인 반응, 나의 버릇에 의해서 순간적으로 좀 삐지는 것? 네, 그런 것도 있었고 의심하는 것도 있었어요. 음, 근데 그걸 알고 보니까 현실을 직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제가 가지고 있었던 버릇이란 걸 알게 된 거죠. 음. 그래서 마음속 나쁜 버릇은 노력으로 고칠 수 있습니다. 이 나쁜 버릇을 고친다고 하는 건 내 생각 회로를 천천히 바꿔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었던 생각 습관이란 게 있잖아요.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내 마음대로 그냥 자연스럽게 자동으로 습관적으로 해석하던 그 제 생각의 회로가 있었는데 이걸 조금씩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바꿔나가는 거죠. 제가 뭔가 이렇게 이야기를 좀 최대한 간단하고 명료하게 간결하게 얘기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신경을 쓰다 보니까 말이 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좀 이렇게 신경을 쓰면서 수정해 나가야지 성장하기 때문에 네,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음속 나쁜 버릇은 노력으로 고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이 노력, 그러니까 저는 이걸 수련이라고 하거든요. 수련. 음. 나라는 사람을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흠모하는 나 자신으로 수련해 가는, 수련해 가는 과정. 어? 생각 외로 오늘 말이 좀 잘 안 나오는데? 음. 오케이. Not a big deal. 네. <clears throat> 그래서 글 쓰는 법을 배우지 않은 아이는 펜을 잡는 모양도 이상하고 아무렇지도 않은 듯 잘못된 글자를 씁니다. 그쵸? 펜을 바르게 잡는 방법, 글자를 바르게 쓰는 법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바르게 쓸 수 있을 때까지 펜 잡는 법을 배우고 쓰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연습을 계속하는 그 노력과 인내도 필요합니다.
제대로 쓸 수 있게 되면 오히려 틀리게 펜을 잡고 틀린 글자를 쓰는 것이 부자연스럽습니다. 일부러 그런 일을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쵸? 마음과 인생도 거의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제가 왜 말하는 게 힘든지 알겠어요. 어제 교정기, 좀 특별한 교정기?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끼는 그 교정기를 끼고 잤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이 턱의 구조에 약간 교정이 이렇게 변화가 있어서 지금 말하는 게 힘드네요. 어, 왜 이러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거 때문이었네요. 오케이, 익숙해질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마음과 인생도 거의 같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현실을 포착해 살아가는 데는 바르게 살아가려고 하는 노력과 실행이 필요합니다. 맞아요. 일단은 내가 뭔가 지금 잘못 살고 있구나. 내가 이걸 바르게 살도록 분명히 개선을 하고 수정을 해야 되겠구나. 훈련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인지 과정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그 끊임없는 노력과 실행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와, 진짜 말이 안 나와요. 왜냐면 이게 하, 그 교정기 때문에. 오케이, not a big deal. 그 계속 해볼게요. 그리고 그것이 익숙해지면 올바른 사고로 행동하는 편이 자연스럽고 잘못을 범하는 것이 어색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익숙해지면 올바른 사고로 행동하는 편이 자연스럽고 잘못을 범하는 것이 어색하게 됩니다. 음, 습관이에요, 결국은. 그쵸? 맞아요. 음. 장인이 수련을 거듭해 숙련된 기술을 익혀가는 것처럼 자신에게 해가 되는 습관이나 사고방식, 마음의 버릇을 고쳐가는 것을 스스로 의식하여 새로운 습관을 받아들이고 실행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것을 반복하는 동안 바람직하지 않은 사고방식이나 행동방식은 서서히 올바른 방향으로 바뀝니다. 맞아요. 오케이. 장인이 수련을 거듭해 숙련된 기술을 익혀가는 것처럼 자신에게 해가 되는 습관이나 사고방식, 마음의 버릇을 고쳐가는 것은 스스로 의식하여 새로운 습관을 받아들이고 실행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것을 반복하는 동안 바람직하지 않은 사고방식이나 행동방식은 서서히, 서서히가 중요해요. 서서히 올바른 방향으로 바뀝니다. 분별 없는 사고나 행동에 길들여져 있는 한, 어, 잠시만요. 제가 이거 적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어, 아, 이게, 오케이, 여기다 적지 말고. 음, 제가 편지를 보낼 게 있어가지고요. 오케이, 여기서, 음, 이게 아니고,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 책을 읽으면서 아이디어가 떠올랐을 때 이걸 놓치면 안 돼요. 음. 네. 자, 오케이. 분별 없는 사고나 행동에 길들여져 있는 한, 분별 없는 사고나 행동에 길들여져 있는 한, 잘못을 범하기는 쉽습니다. 욕심이 많아 탐욕스러운 사고로 살아가고 있다면 도둑질이나 강도질에 손을 대는 계기는 쉽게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선량한 마음을 키우고 있다면 그와 같은 나쁜 일에 손을 대는 일은 생각조차 하지 않을 것입니다. 제이의 천성, 성격은 바꿀 수 있다. 성격은 바꿀 수 있다 보다는 성격은 바뀌지 않지만 성품은 바꿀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조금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걸핏하면 화를 내는 사람은 매사에 화를 내는 방법 외에 모른 채 살아왔기 때문에 그 버릇에만 익숙해져 있습니다. 참을성이 없거나 툭하면 화를 내는 등 나쁜 성격은 의식해서 주의하지 않으면 그 뿌리가 점점 깊어질 뿐입니다. 그러나 그 성격을 습관화해온 것과 같은 방법으로 툭하면 화를 내는 성격도 인내심 강하고 온화한 성격으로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음, 습관이죠. 음. 걸핏하면 화를 내는 사람은 매사에 화를 내는 방법 외에 모른 채 살아왔기 때문에 그 버릇에만 익숙해져 있습니다. 참을성이 없거나 툭하면 화를 내는 등 나쁜 성격은 의식해서 주의하지 않으면 그 뿌리가 점점 깊어질 뿐입니다. 그러나 그 성격을 습관화해온 것과 같은 방법으로 툭하면 화를 내는 성격도 인내심 강하고 온화한 성격으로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깊어질 뿐이다. 음, 이거를 독서노트, 이 화를 다스리는 방법에 대해서 독서노트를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사실은 이 부분에 어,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마음속 의식에 귀를 기울여 자신의 나쁜 버릇이 드러나면 매사를 냉정하게 볼 수 있도록 차분해져야 합니다. 참을성이 없다면 마음의 움직임을 주시하는 습관을 반복 또는 반복하여 인내를 배워가야 합니다. 훈련이죠. 진짜 인생은 훈련인 것 같아요. 훈련, 수련. 수련인 것 같아요. 수련. 음. 이게 나이가 먹는다고 해서 스스로 이 화를 내는 과정이 온화한 과정으로, 온화한 성격으로 바뀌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잘 되는 일은 없습니다. 의식하여 노력을 계속한다면 차차 자연스럽게 평온한 마음의 상태를 유지하거나 차차 자연스럽게 평온한 마음의 상태를 유지하거나 인내심 있게 매사를 대하는 버릇이 몸에 배게 됩니다. 오케이. 습관은 제이의 천성, 후천적인 성격입니다. 나의 습관은 제이의 천성이고 후천적인 성격이다. 습관. 아, 너무 좋아요. 이게 이, 여기가 <laughs> 아, 잠깐 또 흥분했어요, 아리님. 와, 이게 한마디로 이렇게 좀 명료하게 내가 생각하는 걸 명료하게 글로 써있었을 때, 써 있는 걸 봤을 때, 죄송해요. 지금 발음이 교정기 때문에 너무 새고 있네요. 엄청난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것 같아요. 어, 이게 진짜 독서를 하면서 즐길 수 있는 즐거움인 것 같아요. 어, 보통 다이돌핀이라고 하죠. 깨달음을 얻었을 때. 아, 지금은 그 순간인 것 같습니다. 너무 행복하고 너무 감사해요. 습관은 제이의 천성, 후천적인 성격입니다. 습관. 없애고 싶은 버릇은 없애려고 노력을 계속함으로써 극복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바꾸면 바람직하지 않은 성격이 불러온 화는 인생에서 자취를 감춥니다. 게다가 그때까지 자신조차 눈치채지 못한 자신의 본래 장점을 발견하는 것도 가능할지 모릅니다. 새로운 당신에게는 새로운 삶과 인생이 만들어집니다. 맞아요. 음.
제가 화를 다스리는 방법, 화는 분출하는 것이 아니라 다스리는 것이다 라는 걸 생각했을 때 그 화를 다스리고 나서 인생이 정말 평온하고, 음, 평온해진 것 같아요. 오케이, 한번 읽어볼까요? 인생을 변화시키는 수준 향상의 법칙. 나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수준 향상. 결국 성장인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봤을 땐 어제보다 좀 더 나아진 나, 어제보다 좀 더 성장한 나, 그거거든요. 사고의 결합이 인생의 흐름을 만듭니다. 사고의 결합이 인생의 흐름을 만듭니다. 나의 사고의 결합이 인생의 흐름을 만든다. 당신은 자신의 사고와 현실과의 관계를 알고 있습니까? 나의 사고, 이 생각을 얘기하는 거죠. 어, 제임스 앨런의 책이니까 생각은 곧 현실이 된다 라는 거. 음. 자신의 사고와 현실과의 관계를 알고 있습니까? 네, 내가 생각하는 것은 내 인생이 그대로 펼쳐진다. 생, 나의 지금 생각이 나의 현실이 된다. 항상 주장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쵸? 제임스 앨런. 그래서 사람은 경험과 생각, 그리고 학습 등 여러 가지로부터 자신의 사고를 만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생각이라는 <clears throat> 죄송해요. 세계는 너무 미지의 세계라서 알 수가 없는데, 음, 진짜 맞아요. 음. 사람과 사람은 경험과 생각 그리고 학습 등 여러 가지로부터 자신의 사고를 만들고 있습니다. 나의 사고를, 나의 생각을 만들고 있다. 그렇게 익혀온 사고도 마음의 습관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은 삶으로부터 쌓아올린 사고의 복합체인 것입니다. 음. 나는 나의 경험과 생각 그리고 학습 등 여러 가지로부터 나의 사고를 만들고 있다. 그렇게 익혀온 사고도 마음의 습관입니다. 제가 감정적으로 약간 조금 격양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커피를 마신 지 얼마 안 돼서 약간 도, 아니 도파민이 아니고 카페인 스파이크 같기도 하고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해요. <clears throat> 오늘 자기 전에 꼭 꿀물을 마셔야겠습니다. 목 상태가 날씨가 선선해지다 보니까.
그래서 그러므로 나의 마음은 삶으로부터 쌓아올린 사고의 복합체인 것입니다. 그러나 익숙해진 사고도 떨쳐버리고 싶다고 생각하면 얼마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데 이게 엄청난 수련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잖아요. 그쵸? 자신의 사고가 인생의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이걸 그냥 책이 아니라 그냥 뭔가 애매모호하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경험을 했어요. 내가 생각하는 대로 현실이 펼쳐지는 걸 너무나 많이 경험을 했어요. 음. 그래서 이것을 실감할 수 있다면 자유를 향한 문의 열쇠를 손에 쥔 것과 마찬가지다. 헉! 저는 이게 했는데 내가 지금 생각하는 것, 나의 지금, 내가 지금 느끼는 이 감정이 인생의 방향타를 결정한다. 그러니까 인생의 흐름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오, 그러면 내가 이걸 실감을 했다면, 저는 실감을 했거든요. 자유를 향한 문의 열쇠를 손에 쥔 것과 마찬가지다. 오, 자유를 향한 문의 열쇠를 손에 쥐었다. 너무 행복해. 지금까지 당신의 사고가 만들어온 그 한계는, 나의 생각이 만들어온 한계는 얼마든지 넓혀갈 수 있습니다. 그럼요. 그렇다고 갑자기 무언가 바뀌어 당신의 문제가 마법처럼 해소되어 버리는 것은 아닙니다. 천천히, 정말 천천히 된다는 거 항상. 음. 모든 인생의 법칙은 항상 복리로 붙는 것 같아요. 처음, 처음에는 전혀 보이지 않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성장? 아니면은 과정이 있다. Invisible process. 예, 이 책은 어제 읽은 책 The Power of More잖아요. 거기에 나와 있듯이 음, 그 과정을 거쳐서 어, 복리처럼 붙어가는 과정. 이게 재테크에도 마찬가지고 운동도 마찬가지고 내 인격 성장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다 그런 것 같아요. 인생의 진리는 다 거의 모든 면에서 다 적용될 수 있고 똑같다는 거. 그래서 지금까지 당신의 사고가 만들어온 그 한계는 얼마든지 넓혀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갑자기 무언가가 바뀌어 당신의 문제가 마법처럼 해소되어 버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쵸? 불완전한 흐름에서 자신을 해방시키기 위해서는 일상생활 속에서 올바른 사고를 갖도록 스스로를 내면에서부터 성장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음, 맞아요. 항상 냉정한 마음을 유지해 모든 일에 바른 사고로 대처할 수 있도록 자신을 다스려야 합니다. 이게 엄청난 실력이다라는가. 나 스스로 내가 지금 생각하는 것도 붙들 수 있는 거, 인지할 수 있는 거. 이게 마음 챙김이고 명상이잖아요. 그래서 명상하는 시간에 잠깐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저는 이 순간에도 제 이제 씨씨티비 영상으로, 음성으로 들리는 그 영상을 찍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지금 어떠한 목소리로 이야기하고 있는지, 어떠한 목소리 톤으로 이야기하고 있는지, 나의 지금 손 동작은 어떤 것인지, 나의 표정은 어떤 것인지 매 순간. 그리고 내 생각을 붙잡는 것, 이 생각이라는 것이 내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나의 무의식 세계를 그대로 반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무작위로 떠오르는 이 생각들을 완전히 통제할 수는 없지만 그런 생각을 계속 인지를 해서 쓸데없는 생각, 불필요한 생각들은 끊어내는 작업, 이 수련, 이것이 수련인 것 같아요. 그래서 불완전한 흐름에서 자신을 해방시키기 위해서는 일상생활 속에서 올바른 사고를 갖도록 스스로를 내면에서부터 성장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스스로를 내면에서부터 성장시킬 수밖에 없다. 항상 냉정한 마음을 유지해서 모든 일에 바른 사고로 대처할 수 있도록 자신을 다스려야 합니다. 비뚤어진 사고나 이성, 결핍된 감정이 마구 되살아나 미로 속에 빠져버린 것 같아도 말입니다. 맞아요. 이게 계속 떠올라. 어, 어쩔 땐 놀랄 때도 있거든요. 아, 내가 이렇게 나쁜 생각을 한다고? 막 이러면서 이게 진짜 어, 내 도대체 무의식의 세계는 무엇이 있는가. 음. 근데 내 무의식에 있는 세계, 무의식에 있는 그 생각, 무의식에, 무의식의 세계에 있는 생각이 아니면 이게 떠오를 수도 없거든요. 그래서 인지하는 과정이 중요하다라는 거. 그래서 비뚤어진 사고나 이성, 결핍된 감정이 마구 되살아나서 미로 속에 빠져버린 것 같아도 말입니다. 대리석을 조각하는 작가의 강한 끈기처럼 대리석을 조각한다. 인생을 조각해가는 거죠. 저는 인생을 예술이라고 보거든요. 저는 제 몸을 만들 때도 이 몸도 저는 하나의 예술로 봤어요. 이 조각가가, 예술가가 찰흙으로 몸을 빚는 것처럼 내 몸을 한번 빚어보겠다라는 마음으로 운동을 했어요. 진짜. 아, 맞아요. 막 그 이미지를 그리면서 나는 예술가다. 음, 찰흙으로 나의 몸을 그 조각을 하는 것처럼 빚어보겠다.
어, 옛날 생각이 나네요, 갑자기. 네, 그래서 대리석을 조각하는 작가의 강한 끈기처럼 미숙한 마음이 초래한 결과가 순수한 마음에서 바라는 이상의 결과로 바뀔 때까지 자신의 사고 습관과 맞붙어 싸우지 않으면 안 됩니다. 맞아요. 음. 내 마음, 내 생각, 나의 것이기 때문에 내 맘대로 할 수 있다는 그 착각과 오만을 먼저 버리고 조금씩 조금씩 다스려가는 것. 음. 내가 생각되어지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고 싶은 것을 생각하는 그 수련을 해가는 과정. 이게 너무 천천히 변화하고 개선되고 성장되기 때문에 그치만 또 그렇기 때문에 재미있는 것 같아요. 이게 평생 동안 할 일이 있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인생이 아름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을 변화시켜가는 그 내면의 성장은 오랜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아, 제가 조금 전에 얘기한 거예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단계를 밟으며 보다 높은 수준으로 나아갑니다. 저는 이게 나의 그 목표는 어제보다 흠모할 수 있는 나가 되어가는 과정. 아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왜냐면 제가 원서를 읽었잖아요. 이 책을 As a Man Thinking. 아, 원서보다 저는 더 잘 쓰여지신, 더 잘 쓰여진 것 같아요. 원서에 없는 내용도 정말 많거든요. 이걸 번역하시고 옮기신 분, 이분이 저는 정말 대단한 것 같은데? 음. 옮겼다는 거, 번역을 한 게 아니라 옮겼다는 건 자기의 글로 자기의 생각을 다시 적어냈다는, 해석했다는 것인가? 궁금합니다. 네. 그래서 수준 향상의 법칙, 수준 향상, 성장의 법칙이죠. 사람은 단계를 밟아 서서히 변해갑니다. 맞아요. 성장, 진행, 진화, 이해. 오, 이건 내가 전혀 모르겠어요. 성장을 했다라는 거. 저는 성장, 그러면은 성장, 그로스, 진행, progress, 진화, evolve, no, 이해. Realization. 오케이. 이것이 자신을 한 단계, 한 차원 높여주는 수준 향상의 법칙 과정입니다. 그리고 수준을 높여 성장해가는 그 단계에서 경험하는 변화의 과정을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합니다. 경험하는 변화의 과정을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한다. 어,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한다? 그때그때마다 나에게 칭찬을 해주라는 건가? 인지하고 칭찬해주는 거라는 건가? 아, 내가 이번에는 조금 더 성숙하게, 성숙하게 대처했구나 라고 인지를 하고 칭찬을 해주라는 것일까요? 단계를 차근차근 밟아가지 않으면 새로운 자신을 완성시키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아, 저는 저와의, 제, 저에게 매일 편지를 보내면서 저와 대화를 하면서 단계를 차근차근 밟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소홀히 여기면 안 된다. 하, 또 배가 고프려고 그러지? 좀 책 좀 읽으려고 하면 배가 고프. 공부나 스포츠 혹은 비즈니스에서도 무언가 새롭게 배울 때 반드시 단계를 밟아 진보해가듯 마음의 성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나 스포츠 혹은 비즈니스에서도 무언가 새롭게 배울 때 반드시 단계를 밟아 진보해가듯 마음의 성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대부분 사람들은 자신을 다스리는 방법이나 참된 지식을 배우며 올바른 사고로 살아가는 그 즐거움을 알아가는 과정에서 이 법칙을 따르려고 하지 않습니다. 아름다운 생각을 삶의 방식으로 실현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빨리빨리 하려고 하는 것. 이건 재테크도 마찬가지예요. 단계를 밟아야 되는데 무조건 빨리 하려고 하는 거. 그래서 항상 물어보잖아요. 어, 영어 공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빨리 할 수 있나요? 계속 그 방법만 찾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워런 버핏 님도 말씀하셨잖아요. 사람들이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빨리 부자가 되려고 하기 때문이다. 복리라는 거, 천천히 어느 순간 빛을 발한다는, 그리고 임계점, 이 모든 것이 다 인생의 진리를 하나로 이야기를 해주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는 대부분의 이유는 가득 채워진 마음속에서 기쁨을 느끼며 살아가는 인생 따위는 단순한 이상이 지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어, 내가 지금 현재 즐기고 있는 이 기쁨, 그리고 감사한 마음. 왜냐면 제가 경제적으로 그리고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다면 이렇게 고요히 차분하게 읽고 싶은 책을 읽을 수 없을 거잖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제가 즐기면서 지금 이 순간을 즐기면서 느끼는 이 기쁨이 보통 사람들이 이제 이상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라고 해석을 해주셨어요. 좀 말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하, 저 교정기, 이게 저게 확실히 음, 턱 교정을 조금 하는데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두 번은 꾸준히 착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귀한 정신을 따르는 이상적인 그 인생은 성서의 가르침이나 미화된 가설로 존재할 뿐, 아, 단순한 정신적 이상론이라고만 생각하는 편견이 마음속 어딘가에 있는 것입니다. 맞아요. 그치? 아, 자, 오늘은 독서 여기까지 해볼게요. 여러 가지 조금 컨디션 좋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했어요, 아이린님.